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오 년을 마감하는 마지막 시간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달려왔음에 정말 진정으로 고맙습니다. 에베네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한 해를 살아가면서 마지막 귀한 한 시간 드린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 주의 용사들, 마지막 주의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시고 잘 아름다운 마무리를 통해서 이천십육 년 새해를 또한 기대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해를 지나놓고 보면은 그 한 해가 왜 이렇게 짧은지, 그러나 과정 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 한 해가 또 길게 느껴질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몇 사람 인사해 볼까요? 잘 달려왔습니다. 정말 잘 달려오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잘 달려오셨고요. 이렇게 마지막 귀한 이천십오 년 마무리한 시간에 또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 정말 하나님께서도 크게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의 귀한 삶의 시간, 여러분 달려오면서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고 또 좋았던 점은 무엇입니까? 아마 어떤 사람들도 백 퍼센트 다 좋은 사람 없고 어떤 사람도 백 퍼센트 다 나쁜 사람도 없었을 거예요. 좋았던 것도 있고 나빴던 것도 있고 뭐 어느 한 부분이 좀, 좀 더 많을 수 있는 비중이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한 해 우리 모든 삶이 여기 이렇게 왔을 때 이런저런 은혜를 골고루 다 주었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좀 한 가지 새로운 새해를 준비하는 마지막 시간을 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것이 뭐냐면 우리 하나님의 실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지 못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 한 해를 살아오면서 많은 삶이 내 위주로 살다 보면은 내가 잘 될 때 좋긴 한데 내가 못 될 때는 실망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속에 한 가지 한 가지 자꾸만 잃어버려가는 것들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적극적인 정말 과감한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저도 오늘도 마찬가지였고 지난 한 몇 달간에 제일 힘들었던 문제는 어느 한 분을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하는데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은 안타까움이었습니다. 뭔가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는 것 같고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고 그럴 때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쓸 때마다 참 좌절감을 느낍니다. 더 기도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그만 포기를 해야 되는가? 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간절히 간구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아버지 뜻이 지금 무엇인지 물어보고 내가 기도한 것을 멈추고 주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것인가? 고민도 해보면서 오늘 이 시간까지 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목사지만 정말 마음속에 힘들고 어려웠던 것은 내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마음 한구석에는 자꾸만 하나님에 대한 전능하심에 대한 능력을 접어가는 인생의 페이지가 있다는 것을 느낄 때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한 해를 살아오면서 어떤 사람들은 뭔가 아무 해도 안 되고 힘들었던 많은 심령들은 한 해를 살아오면서 새해를 맞이한다고 하지만 슬쩍 자기 인생의 페이지 하나를 이렇게 접어버리고 묻어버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새해를 기대할 때는 그 부분 말고 다른 것. 이 부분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이거 말고 다른 것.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딱 한 절이지만 앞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통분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나사로는 예수님이 오신 나흘 전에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오빠가 죽고 사랑하는 귀한 심령이 죽었을 때 가족들이 한 유일한 일은 나사로를 동굴 속에 집어넣고 무덤 속에 집어넣고 돌로 막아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돌을 막아버렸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입니까? 끝났다. 이제는 이거는 끝이다. 우리가 한 해를 살아오면서 우리 마음속에 어떤 일들의 부분은 자꾸만 그렇게 접어놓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여기 오기 전까지, 바로 몇 시간 전에도 그런 갈등을 느꼈거든요. 내가 기도를 멈춰야 되는가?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지 않아서 접어야 되는가? 나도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내 손에 떠났다고 느끼면서 이걸 포기하고 내려놔야 될 것인가 하는 그 문제를 바로 몇 시간 전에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 이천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이미 돌로 막아버린 것처럼, 무덤을 돌로 막아버린 것처럼 여러분의 어떠한 꿈들은 놔놓고 막아버린 것들이 있습니까? 어떤 기대감을 그냥 무덤에 놓듯이 놔버리고 돌로 막아버린 것이 있습니까? 어떤 소망과 꿈, 비전, 어떤 희망, 어떤 놀라운 성취, 이런 모든 것들을 막아놓은 것이 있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꾸만 이런 것들을 한 해 가면 갈수록 묻어버리는 거예요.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해를 맞이하면서 우린 다른 것을 기대합니다. 좀 다른 것들, 좀 그거 아닌 거, 그건 안 될 거니까 그거보다 약간 좀 덜한 것들. 그리고 우리 한 해를 한 해를 자꾸만 기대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접어놓은 시간이 일 년, 오 년, 십 년 가면 우리는 어느덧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는 사라져버리고 전능하신 말씀은 성경 말씀일 뿐이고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점점 떨어지면서 우리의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천십 년을 시작하면서 과연 돌로 막아버린 것들이 무엇인가, 그걸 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믿음이 무엇인가? 여러분, 믿음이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사십일 절의 말씀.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여러분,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는 이 믿는다는 말의 의미의 제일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돌을 옮겨 놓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안에 살아오면서 무엇인가 마음속에 접어놨던 것들, 내 인생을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무엇인가 내가 그냥 묻어버렸던 것들, 기대하지 않게 되었던 것들, 너무 실망해서 너무 힘들어서 너무 안 돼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그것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돌로 막아버리고 새해는 다른 것들, 그보다 좀 못한 것들, 다른 어떤 것을 기대하면서 시작을 했던 모든 것들을, 믿음이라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 돌을 옮겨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포기하지 않고 내가 기대했던 그것들 이 한 동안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그 돌로 막았었던 것을 돌을 옮겨 놓는 것이 믿음의 믿기를 축복합니다. 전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이천십 년도 이제 몇 분 있으면 맞이하거든요. 그 맞이하기 전에 이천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달려오면서 여러분도 모르게 돌로 막았던 모든 것들을 이 한 시간 다 돌을 옮겨놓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막아놓은 것을 돌로 옮겨놓아버리면, 돌을 옮겨놓아버리면, 막아놨던 돌을 옮겨놓기만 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인생에 이천십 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려면 사실 내가 포기했던 것을 일으켜놔야 돼요. 내가 접어놨던 것들을 다시 세워야 돼요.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것들을 다시 한번 기대감을 가져야 돼요. 내가 할 수 없다고 느꼈던 모든 것들을 다시 할 수 있다라고 일어서야 돼요. 그래야 이천십 년도 올 한 해보다 훨씬 더 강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역사를 여러분의 삶 속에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가 믿으면이란 말은 네가 돌을 옮겨 놓으면, 아멘? 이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내가 믿음이란 말은 뭘까요? 여러분, 사십일 절의 말씀에 그 다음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사십이 절에 보니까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여러분, 믿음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셔. 하나님은 내 입의 말을 들으셔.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린다는 믿음이 뭔지 아십니까? 세상이 뭐래도, 환경이 뭐래도, 모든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을 할지라도 내 속에서 결코 포기할 수 없고 결코 놓을 수 없는 것, 하나님은 지금도 내 말을 들으셔. 이 믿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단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기도를 응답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기대하는 시간과 하나님의 타임이 약간 다르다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정확한 때를 알고 계십니다. 가장 필요한 때를 알고 계십니다. 가장 놀라운 때를 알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때, 우리 생각으로 우리 때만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전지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이루실 때가 우리와 약간 우리가 기대한 때와 다른 것뿐이지, 우리가 인내하고 나가면, 아니 지금도 올 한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우리 나의 삶 속에 정말 밑바닥에 내려왔을지라도 내 마음속에 이천십 년을 기대하기 전에, 그 맞이하기 전에 이 시간 내 마음속에 그래도 하나님은 내 말을 들으셔. 그래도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셔. 왜? 하나님 약속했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로 나오리다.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도를 들으세요. 전 그 믿음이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올해 이루었던, 이루지 못했던, 정말 여러분이 어떤 것은 기대한 대로 됐든 안 됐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천십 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한 가지 정확한 믿음, 하나님은 그래도 내 말을 들으셔. 우리 아버지, 자녀인 우리들의 말을 들어요. 아멘. 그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알고요. 그가 어떤 마음으로 고백하는지 알고요. 그 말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절망의 그 순간 앞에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내 말을 들으시고 항상 내 말을 들으신 하나님이라고. 여러분, 죽었다는 것은 인간에게 절망입니다. 죽은 지 나흘 때 썩었다는 것은 인간에게 절망입니다. 소망 제로입니다. 기대 제로입니다. 모든 꿈 제로입니다. 희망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믿음이 본질을 보여주는데 그 믿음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과 상관이 없이 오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가, 내 말을 들으시는가, 여기에 승부를 겁니다. 여러분, 이 안에 달려왔던 시간에 성취에 실패에 여러분 인생을 상관하지 말고 오늘도 기도할 때 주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만 있으면 이천십 년도 우리 아버지 때 여러분의 삶 속의 모든 기도들이 응답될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으면, 네가 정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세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사십삼 절 볼까요?
사십삼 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자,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막아놓았던 돌, 무덤을 막았던 돌, 다시는 아니라고 끝이라고 완전 끝났다고 하는 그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그리고 내 말을 오늘도 들으신, 항상 내 말을 들으신 하나님을 내가 알았습니다. 그것으로 믿음이 성취되는 것이 아닙니다. 선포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선포입니다. 아멘. 나사로야 나오라 선포입니다. 여러분 인생 속에 믿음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절망의 순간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무엇을 선포하고 싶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제 가슴속에 두고 묵상하면서 꼭 선포하고 싶은 말이 이 말이에요. 지금 우리 교회 청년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늘도 제 아내가 심방 갔다 오면서 그 상황을 말해주는데 아, 정말 내 마음이 힘들어요. 저는 이 말을 외치고 싶어요. 강형원은 살아날지어다. 형원아 살아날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네 말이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데 믿음은 단순히 생각만 하고 추상적으로 지식만 갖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속에 어떤 절망을 선포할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한 주 살아오면서 정말 안 됐던 어떤 것들을 여러분 선포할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가정과 자녀와 사업과 직장과 모든 것 속에 여러분 어떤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까? 그걸 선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재정의 문제가 있습니까? 재정아 돌아올지어다. 건강의 문제 있습니까? 건강은 회복될지어다. 자녀의 문제, 인생 문제, 자녀들은 회복될지어다. 돌아올지어다. 여러분 사업의 치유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마지막 믿음을 발동했는데 그것은 절망이라는 죽은 지 나흘 때 썩는 냄새나는 나사로 무덤 앞에 서서 선포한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믿음 갖고 여러분 이천십 년도 이십 분 있으면 다가올 새해 여러분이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셨던 말씀을 신뢰합니다.
돌을 옮겨놓겠습니다. 한 해 동안 모든 삶 속에 내 인생에 내가 나도 모르게 막았던 모든 돌을 옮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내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선포하겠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강효원을 살아날지어다. 절망을 선포하겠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